어라? 신선한 검은 계란의 일부가 있어. 난 필요해. 너무 귀엽잖아. 이니드, 그것을 고칠 수 없어. 검은 달걀이 필요해. 싱, 도와줘. 고마워.
Uh-huh.
더러워지지 않고 계란을 깨트릴 수 있는 훌륭한 도구야. 완벽해. 그릇에 모든 것을 붓고 계란 몇 개를 넣고 밀가루를 넣어. 충분해. 내 영혼처럼 검은색 석탄을 추가해 줄 거야. 우리는 절구로 그것을 부수고 테스트를 위해 보낼 거야. 자, 놀라운 검은 반죽을 얻을 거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해. 반죽하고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아주 완벽한 반죽이야. 우리는 필름으로 덮고 그것이 일어나는 시간을
Okay.
맞추는 거야. 이니드, 그만 놀고 요리 시작하자. 알겠어, 알겠어. 테이블 아래에는 나만의 달콤한 세상이 있지. 이 작은 마시멜로우, 초콜릿, 젤리 바구니가 꼭 필요해. 마시멜로우 바구니도 잊지 말아야지. 그리고 스키틀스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지. 웬즈데이, 내 다채로운 재료를 확인해봐. 뭐? 너 모두 책상 밑에서 발견했어? 나에게도 있을까? 비어있군.
Okay.
이상한데? 이니드, 뭘 할 거야? 나 아직 생각이 없어. 너무 커. 어서 꺼. 만세. 내 반죽이 완성되었어. 이제 분해해볼까? 이런 웬즈데이, 너 싱을 뭉개버렸어. 웬즈데이? 아마 매우 아플 거야. 숨을 쉬면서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니? 반죽을 거의 펴냈으니 직접 요리를 시작해야지. 싱, 반죽에 깔렸어? 이럴 수가. 미안해, 싱. 또 방해해버렸네. 불길한 피자의 측면을 시작하기 전에 팔을 뻗어야 해. 아주 좋아. 넌 어때? 아하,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Okay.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젤리를 모두 녹여보자. 그것은 달콤한 피자의 훌륭한 기반이 될 거야. 틀에 붓고 마시멜로 면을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기초가 준비되었어. 계속 진행할까? 다음엔 초콜릿이 필요해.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헤이, 안녕. 내가 초코바를 줄 테니 넌 Pop It을 줘. 하나, 둘, 셋. 아주 훌륭해. 고마워. 만세, 나에게 Pop It이 있어. 아주 완벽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끓는 주전자에 레인보우 초콜릿을 녹일게. 아주 빠르고 쉽지. 준비됐어. 초콜릿이 완전히 녹으면 끝부분을 잘라내고 원하는 색상의 Pop It 초콜릿을 한 장씩 부어주는 거야.
아주 완벽해. 맛있는 초콜릿이 될 거야. 그리고 우리는 기다려.
Hey! What?
나의 머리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 피자 토핑은 소시지, 베이컨, 토마토 페이스트야. 내 우울한 스타일로 모든 것을 꾸밀 거라고.
Okay.
일반 소시지가 너무 좋아 보여. 이것이 실제로 적에 잘린 손가락이라는 건 아무도 모를 거야. 비슷하지? 이니드, 어때? 엄마야? 왜 이렇게 징그러워? 어우, 너무 시끄러워. 초콜릿이 얼었으니 이제 Pop It에서 초콜릿 rainbow strip을 얻을 수 있어. 이제 우리는 피자를 수집하자. 먼저 내 블랙 피자 전체에 피 묻은 토마토 페이스트를 바르는 것부터 시작하겠어. 내가 그 끔찍한 항아리를 열게 될 거야. 이니드, 고마워. 벌써부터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Nice.
자, 피자 위에 파스타를 부어서 펴 발라줘. 이제 피자에 고기를 추가하고 싶어. 신선한 먹거리, 머리 모양을 만들어 볼게. 비슷하지? 아하, 이 얼굴이 내 피자와 아주 잘 어울려. 얼굴 피부만 남았네. 신선한 베이컨이 도움이 될 거야. 조금 무섭네. 우린 소시지와 약간의 불꽃으로 모든 것을 장식할 거야. 그리고 리얼함을 위해 거미 눈을 삽입해.
Hey!
이빨도 날카로워야겠지? 이닛 무서워. 좋아, 내가 원했던 거야. 끔찍해, 웬스데이. 어떻게 먹을 수 있어? 뭐 괜찮아. 피자는 매우 먹기가 좋을 거야. 내 무지개 피자로 돌아와. Pop It에 초콜릿 strip이 개시되었어. 이제 한 부분은 스키틀즈로 채우고 미니 마시멜로우로 다음을 채워. 아주 밝고 완벽해. 우린 최고야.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아하, 친구에게 전화를 해보자. 좋아, 파티를 시작해. 친구들은 피자를 먹고 기뻐할 거야. 얘들아, 피자는 어때 보여? 좋아 보이지? 곧 시도해보자. 누구의 피자가 더 맛있을까? 웬스데이 아니면 이니드? 이제 맛보는 거야. 댓글에 적어줘. 맛있어. 오, 완전 최고야. 이 맛이지. 정말 최고야. 우리 바꿔 먹을까? 만세.
Okay. Cool!
한번 먹어볼게. 웬스데이 너의 피자는 최고야. 매우 맛있고 또 이상해 보여. 우리도 바꿔 먹을까?
이닛, 이 피자는 눈이 아프지만 맛있어. 멈추기가 힘들 정도야. 그렇다면 우리 함께 춤을 춰볼까? 날 따라해. 언제나처럼 망했군. 다음에는 집에서 연습해보자. 너무 즐거웠어. 좀 더 자주 모이자. 이 친구들, 밤에 뭘 찾으려고 했니? 부엌은 엄청난 악몽이 되었구나. 파티를 시작했지만 날 초대하지 않았어. 어서 나가자. 모든 것이 빛나도록 잘 씻어야 할 거야. 이제 아주 완벽해졌어. 이 그림이 있어요. 전 피자가 먹고 싶어요. 문제 없지. 피자 그러자꾸나. 밀가루 없이는 할 수 없지. 어라. 이럴 수가. 자, 약간의 먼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밀가루를 열었다는 거야. 중요한 건. 그릇에 붓고 소금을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줘. 기름, 효모 이렇게 다 넣어주고 반죽을 시작해. 내가 얻은 영광스러운 반죽은 정말 탱글탱글하단다. 정확히 필요한 거야. 자, 이제 넌 어떡할 거니?
What?
할머니, 손으로 섞는 건 옛날 방식이에요. 전 기계가 모두 잘 섞어줄 거예요. 그릇에 알맞은 재료들을 넣고 펴고 준비를 해요. 아, 좋구나. 하지만 난 옛날 방식 그대로가 좋아. 이제 이렇게 팬케이크를 펼칠 거야. 그리고 토마토 소스를 열어줄게. 이렇게 뚜껑은 버리고.
What?
오, 뭐 하는 거니? 전 고급 칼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넣고 전원을 켜면 항아리가 따질 거예요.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어요. 그쵸?
Okay.
나쁘지 않구나. 여기 페이스트를 더 발라야 해. 모든 표면에 말이야. 그리고 치즈를 조금 넣어줄 거야. 더 많이 뿌릴 거야. 할머니 조금 옛날 거네요. 제 거를 좀 보세요. 손잡이를 돌리기만 하면 치즈가 쉽게 나와요. 이렇게 말이에요. 조심해요, 할머니. 이럴 수가. 할머니도 몇 가지 트릭을 알고 있단다. 소시지에 포크를 꽂고 정확히 같은 조각으로 자를 거야. 그리고 즉시 피자에 넣을 거란다. 휴, 이걸 좀 보세요. 이 칼에 소시지를 넣고 가볍게 터치만 한번 하면 여러 개의 동일한 조각이 나와요. 아름답죠?
Awesome!
제 특별한 그릴에서 피자를 굽는 일만 남았어요. 할머니는 어떠세요?
내 피자는 베이킹 시트에 올려진 다음 오븐에 들어갈 거야. 원하는 모드를 켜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
Cool.
여기 알람 시계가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보자. 자, 나와 함께 놀렴. 자, 울렸어. 이제 피자를 꺼낼 시간이야. 오, 이게 무슨 냄새니? 조금만 움직이면 할머니가 피자를 조각조각 잘라줄게. 자, 아주 독특하게 잘라줬지. 오, 이건 뭐니? 할머니, 피자를 자르는 칼이에요. 멋지죠? 엄청 잘 잘린다고요. 자, 이렇게 조각조각. 엠마, 이제 맛볼 시간이야. 너무 예뻐요. 뭐부터 시작해야 하지? 이거부터 먹어보자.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걸? 마음에 들어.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 치즈가 늘어나고 있네. 이것도 너무 맛있잖아. 나 이제 배불러.
Really?
어라? 이럴 수가. 너무 최고예요.
Oh, man!
이제 전 이걸 먹을 거예요. 마시멜로가 들어간 카카오.
Okay.
문제없지. 카카오 쉽지. 여기 초코가 있어. 카카오를 위해 이제 이렇게 녹여줄 거야. 그리고 타지 않게 저어줘야지. 이제 뭐하고 있니? 내 액체 초콜릿을 보렴.
Oh, man!
전 여기 블렌더가 있어요. 뚜껑을 열고 우유를 붓고 그리고 일반 초콜릿 대신 킨더 초콜릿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머그잔에 부을 수 있는 편리한 수도꼭지가 있죠. 그리고 색도 변해요. 마시멜로를 올려주면 완성이에요. 멋지죠?
Cool.
그리고 이제 난 또 무언가 할 거야. 과자 봉지야. 여기다가 초콜릿을 부어주고 틀에 과자를 넣고 그 위에 초콜릿을 부어줄 거야. 이제 여기다가 또
Okay.
마시멜로우와 사탕을 얹어주면 냉동시킨 막대 사탕으로 변한단다. 손녀가 분명 좋아할 거야. 이제 먹어보렴. 어느 것을 먹을까? 이 핫초코를 먹어보자. 역시 맛있어. 특히 마시멜로 먹으니까 너무 훌륭한걸? 이제 이건 너무 독특해 보이네. 이걸 어떻게 먹지? 그래, 우유에 넣어 먹어보자. 이렇게 휘저어서. 그럼 코코아가 눈앞에 나타나. 너무 맛있는걸? 할머니가 승리해요. 이것과 같이요. 오, 그래, 내가 이겼구나. 슬퍼하지 마렴. 거의 다 됐어요. 전 스파게티가 먹고 싶어요. 이건 쉽게 할 수 있지. 난 모두 준비됐어. 해보자꾸나. 난 바위가 있어.
Oh, man!
반죽을 얇게 펴고 스트립으로 잘라줘. 그리고 밀가루를 조금 뿌려주면 스파게티가 준비가 될 거야. 이제 이걸 끓일 시간이야. 여기. 오, 또 뭐가 있니? 이거 좀 보세요. 기적이에요. 전 반죽을 만들고 이걸 여기 넣어주면 면이 뽑아져요. 저도 거의 다 만들어가요. 끓여볼게요. 아우, 소스를 열어야 하는데 너무 안 열리네. 너가 해볼래? 도움이 되지 않겠니? 이걸 좀 열어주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접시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어라? 뚜껑이 붙어버렸어. 저에겐 전용 병따개가 있어요. 할머니 보세요. 한 번에 병이 열렸죠? 이렇게 말이에요. 이럴 수가. 너가 여기 열어보렴. 토마토를 짜주면 아주 쉽게 반으로 자를 수 있어. 저에게도 이거 좀 보세요. 한 번에 반으로 자를 수 있어요. 기술적이죠? 자, 여기 모두 튀겨줘야 해. 자, 오. 이렇게. 무슨 소리니? 날 놀라게 하는구나. 저리 가. 이건 또 뭐니? 죄송해요. 이건 자동 기계예요. 팬에 넣으면 스스로 알아서 모든 걸 만들어줘요. 이제 또 파스타가 만들어졌어요. 자, 접시에 담기만 하면 돼. 저도 사랑스러운 둥지를 만들 거예요. 토마토의 얼굴이 있어요.
사랑스럽지?
What?
너무 지루해. 오, 이건 멋져 보이는걸? 가위인가? 너무 이상해. 이거 뭔가 돌아가고 있는걸? 먹어보자. 우와, 너무 재밌어.
Yeehaw!
이렇게 잘라서 오! 한 입 먹어보면 맛있어. 자, 이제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재밌어. 근데 이건 너무 평범해. 그래, 이 케이크였어.
I love you.
너무 기뻐.
Oh, man!
이휴, 어쩔 수 없지. 그나저나 이게 뭐지? 효과가 있나? 오, 너무 흔들려. 이건 마사지 기계인가? 오, 그래. 등에도 효과가 있구나. 정말 유용한 기계야. 이건 손녀 몰래 가져가야겠구나. 손녀에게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나에게 필요한 게 뭐지? 이건 악몽이야. 할머니가 있었어. 나에게 필요한 거야. 내 으스스한 버거를 위해 완벽한 빵이야. 부엌에 가서 시작해볼까? 우와, 웬스데이. 정말 빨리 알아냈구나. 너 싱을 밟아버렸어. 웬스데이, 너의 유니폼 아래에 싱이 있어. 오, 싱, 미안해. 손으로 무엇을 하고 있었어? 어깨에 앉아? 이 소음은 뭐지? 알게 될 거야. 너희 여기서 뭐해? 나에게 필요한 거야. 완벽한 빵틀이 발견되었어. 고마워.
Really?
나도 틀을 발견했어. 멋지지? 나쁘지 않네, 이니드. 두 번째 지점으로 넘어갈 수 있겠어. 빵 하나를 만들려면 우유, 버터, 그리고 계란이 필요해. 반죽을 섞은 다음 비밀 재료를 추가해줄 거야. 먼저 밀가루를 부어줘. 밀가루가 어딨지? 싱, 나에게 와. 지금 밀가루를 가져가줘. 여기 밀가루예요. 감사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넌 단지 죽음을 위해 보내는 거야. 고마워. 어디서 떠났어? 그릇에 밀가루를 붓고 버터를 넣고 우유를 부을 거야. 싱, 공을 처리해. 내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진짜야?
Okay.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라고. 내가 깰게. 정말 놀라워. 모든 것을 철저히 혼합해야 해. 비밀 재료는 내 가방 안에 있어. 아니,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오, 여기 있구나. 내 비밀 재료는 크라켄 잉크야. 바다 깊은 곳에서 직접 추출했지. 반죽에 붓고 섞어줘. 싱, 조심해. 오, 안 돼.
싱, 너 여기 있어? 맛있는 보물을 발견했어. 레인보우 버거에 꼭 필요할 것 같아. 자, 테이블 밑에서 찾은 재료를 확인해보자. 뭐? 나에게 맞는 건 아닌 것 같아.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걸? 그녀는 어떻게 한 거야? 좋아, 다시 돌아가보자. 작은 그릇이 필요해. 이제 젤리를 색깔별로 6개의 그릇에 펼칠 거야. 끝났어. 이제 가열 절차를 위해 전자레인지로 보내줄 거야. 정말 아름다워. 와, 완벽하지 않아? 먹어볼래?
No.
알겠어. 평소처럼. 좋아. 녹인 젤리를 틀에 붓고 굳을 때까지 기다려줘. 거의 끝났어. 우리는 젤리 핑크빵을 두 부분으로 자를 거야. 엄청나지? 반쪽이 두 개나 있어. 너무 귀여워. 잘 지내? 휴, 내 최악의 꿈이야. 나도 곧 빵을 만들겠지만 반죽이 부풀기를 기다려야 해. 되었어? 접시에 담아서 참깨를 뿌린 뒤 오븐에 보내보자. 기다려야 해. 기다리기 싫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해? 싱, 알겠어.
Uh-huh.
틀에서 빵을 꺼내서 잘라내보자. 내 칼은 어디 있지? 여기 있구나. 이제 널 처리해줄게. 이닛, 왜 놀라게 하는 거야? 왜 그렇게 소리를 질러? 준비됐어. 너의 빵은 훌륭해 보여. 세 번째 단계로 가볼까? 젤리빵이 있으니 속은 젤리가 될 거야. 훌륭하고 마법 같은 아이디어야. 젤리를 과자 굽는 판에 붓고 냉장고에 넣고 굳힐게. 어? 웬스데이, 왜 그렇게 무섭게 있어? 이거 고기야? 엄마야, 웬스데이, 이러지 마. 잠이 안 올 거야. 신선한 고기 패티로 푸짐한 버거를 먹을 거야. 최근 사냥을 갔다가 달달한 조각을 얻었거든. 그걸로 다진 고기를 만들고 돈가스도 만들 거야. 벌써 먹음직스러워 보여. 이제 불을 붙여보자. 불은 영원히 바라볼 수 있지만 돈가스가 준비되었어. 완벽해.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빵에 올려볼까? 그리고 치즈는 치즈뿐만 아니라 내 거대한 몬스터버거를 위한 거대한 치즈 조각이야. 이제 모든 치즈를 일렬로 놓고 굴려. 우리는 이빨의 모양을 잘라낼 거야. 버거가 위협적으로 맛있기를 바래. 돈가스 위에 얹어놓자. 이제 오이가 적당할 것 같아.
Uh-huh.
케첩을 뿌리고 토마토를 펴서 빵을 덮을 거야. 준비되었지만 뭔가 빠졌어. 어떻게 생각해? 젤리눈?
그래, 이거지. 좋았어. 이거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거지. 몬스터 버거가 완성되었어. 내 버거의 재료는 이미 냉동되어 있다고. 재미가 시작될 거야. 모든 것을 잘라내야 해. 완벽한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어. 이것은 샐러드가 될 거고, 양파가 될 거고, 토마토가 될 거고, 이건 달콤한 치즈가 될 거야. 모든 것이 햄버거에 아름답게 담는 것만 남았지. 커틀릿의 시작 부분에 양상추, 토마토, 양파를 넣고 치즈로 모든 것을 덮는 거야. 역시 딸기 시럽은 맛있어. 물을 주고 맛있는 핑크색을 얹어줘. 완벽한 젤리버거야. 친구들, 우린 최고야. 자, 다음은 바로 이거야. 먹는 거야. 아주 맛있어. 젤리버거가 이렇게나 맛있다니. 모든 재료가 젤리야. 나도 너무 배가 고파. 빵도 아니고. 고기 패티는 완벽해. 난 타고난 요리사야. 이제 달콤한 것을. 이니드, 나에게 세 번째 눈이 생겼어. 뭐라고? 이건 젤리잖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친구들, 너의 버거는 아주 먹음직스럽고 예쁘구나. 너희가 자러 가는 것이 아니라 요리를 해서 참 좋아. 바꿀까? 너의 버거가 궁금해. 이니드, 너의 버거는 훌륭해. 젤리로 만들어 볼까? 이게 뭐지? 엄마야, 너희 뭘 만드는 거야? 얘들아, 왜 침대에 있지 않아? 주방 전체가 더러워졌잖니. 어서 빨리 청소해. 자, 이제 좀 낫네. 설거지를 좀 해, 웬스데이. 이니드도 테이블에 쓰레기 치우는 거 잊지 말고. 빵 부스러기 하나도 놓치지 말라고. 좋아, 잘했어.